저는 변함없이 당신을 돕고 보호해줄 거예요.
왜? 우리 talking about이 좀 필요해 보여?
저를 믿어주시겠어요?
아니 근데 못 믿겠긴 해. 아 수상하잖아. 나 원래 기계 안 믿어. 기계랑 사이 안 좋단 말이야. 나 너무 친절한 사람한테 좀 알레르기 증상 있는데? 우리 정실이라고요?
우리 정실한
너의 정실이겠지. 아직 나한텐 정실 아니야.
다행이네요. 당신과 함께 갈 수 있게 해주세요.
왜 이렇게 집착이 심하시지? 아, 좀 부담스러운디? 사라진다. 그냥 AI 비서 같은 거네?
이런 사랑이라고
어머. 그런 말을 왜 가면서.
안녕히.
예?
공주 뒤야.
저 극 F인데요? 아니 공감할 요소를 줘야 공감을 할 거 아니야. 공감이 안 되는데 어떻게 공감을 하냐고. 난 기억이 없는데 계속 혼자만 아는 말 하잖아. 그러면서 자꾸 뭐 믿어달래. 아무 말도 안 해주면서 내가 어떻게 믿어 근데 그걸. 그게 어떻게 T야.
이렇게 내 마음을 연주에 담는 거예요. 당신도 할 수 있어요.
먼저 꼬셨네 이 새끼 이거. 그래놓고 기억을 지워?
해볼래?
또라이 새끼 아니야 이거 진짜. 하여간 방랑자 이 자식이 문제라니까요?
그렇군요.
이거 봐, 이 새끼가 쓰레기라니까.
그런데 전 기억이 한
와.
당신의 이야기를 지켜주고 싶었어요.
어머.
하지만 저는
쌍방이었네. 근데 어떻게 그래 랑자 이 개.
당신이 걷는 곳을 제가 감정
이제서야 파수인의 감정선이 이해가 돼. 파수인이 불쌍한데? 얘를 왜 좋아해요? 지금까지 파수인 부담스럽다 뭐다 계속 했던 게 파수인의 감정선이 너무 이해가 안 갔거든요?
마음에 들어?
그냥 방랑자 이 새끼가 쓰레기네 그냥.
잘 따라올 거지? 넘어가야.
오, 등장하는 거 보소? 오, 임팩트 봐.
귀한 손님을 기다리게 하는 건 예의가 아니지.
뭐야. 어머어머머. 아니 개 이쁘긴 하네 진짜? <gasps>
피살리아 제36대 가주라고 해.
생긴 거 너무 내 취향이에요. 가슴이 너무 큰데? 어머, 아니 근데 너무 야 얼굴 진짜 내 취향이야. 난 이런 얼굴을 좋아해. <laughs>
고마워할 사람은 나야. 만약 네가 두 번
왜? 언니 왜? 왜? 왜 안 된다.
좀 쉬고 싶은 걸.
누구야? 누구 왔어?
미안하지만 저 둘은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서 말이야.
아.
그러니까 방해하지 말아주겠어?
쉣. 와, 정실 등급! 와, 씨. 한타가 정실이다.
보퍼.
아, 나 죽어. 아, 미쳤나봐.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? 와, 진짜 말 안 된다. 무슨 일이야, 이거.
어떤 걸 더 원해?
선택지가 하나 없는데. 너를 갖고 싶어요, 왜 없죠? 아, 결혼하면 돼. 어우, 천재?
그럼 우리 집안에 장가를 오는 건 어때?
좋아요! 선택지 기다리면 안 나와? 기다리면 나오는 거 없어요?
오, 생각은 있나 보네.
네. 아, 농담 아니에요! <laughs> 농담 아니라고요! <laughs>
아, 좋은 기회를 놓쳤네.
아, 쌍방인데.
널 찾을 때까지 말이야.
어머머머머! 많이 힘들었겠어요. 왜 피해, 임마!
그대에게 바칠 것을 맹세한다. 모든 비약과 모든 비밀까지도.
드디어 마음에 드는 선택지가 나왔어. <laughs> 모든 것이요? 그럼.
우리 사이에 서로가 가진 걸 구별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.
어머머머머머머.
자장, 자장.
어머머머. 어머, 이거 자장가 진짜 불러주잖아. 정실 합격. <laughs> 정실 합격. 아, 이건 정실이다. 말 안 된다.
넘어가요.
나도 더 이상 그것들을 믿지 않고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돌아와야 한다는 것 자체를 잊었을지도 모르고.
그치, 누구 때문에? 저격이죠?
난 이미 너무 오래 기다렸어. 더 이상 기다리지 않을 거야.
너한테 하는 말이죠?
선을 넘지 마세요.
넌 노루 멈춰 또 몰라!
기나긴 삶과 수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모든 걸 처음으로 되돌리고 심지어 모든 기억을 희생하기까지 한 건 너 아니야?
인정, 인정, 인정. 개추드립니다.
위한 감정 도대체 얼마나 냉혹한 마음이어야, 얼마나 광적인 상황이어야, 그리고 얼마나 어려운 목표길래 그 모든 걸 잊기로 한 거지?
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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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 인정, 인정. 개추드립니다.
어차피 넌 다 잊었겠지만.
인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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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정. 맞는 말, 하는 말 다 맞는 말이죠?
사람들의 가진 진정한 가치를 당신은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.
틀린 말 하나도 없죠? 너는 진짜 아가리 닥쳐라. <laughs> 저 입 떨리는 거 보세요.
미안해.
<laughs> 내가 더 미안해. 내가 미안해. 방랑자 이 개새끼 끝까지 사과도 안 하는데 이 나쁜 새끼 이거. 아, 웃는 거 봐.
다녀왔어요.
아, 어떡해. 아, 어떡해.
돌아가서 상황을 물어보자.
물어보니 개뿔. 아, 이 새끼 존나 티야. 아, 또라이 아니야 진짜. 왜 이래 방랑자. 방염 찾아! 내가 진짜 방랑자 욕하는 게 괜히 하는 게 아니라니까? 이 쓰레기 맞다니까요? 아, 열받네 다시 생각해.
넘겨.
흑조에서 길 잃은 영령들이여, 그대들의 외침을 들었다.
어, 공 쓰는 거다.
나와 함께 싸우자.
아닌가?
진정한 의미의 영웅이란 무엇인지, 힘이란 무엇인지
와우, 쉣!
거짓된 신에게 보여주자!
너무 멋있어.
와! 연출 지렸다. 와, 미친 거 아니야?
박수갈채가 영원하게 모든 영웅들이여.
와. 와, 아니 아우고 개멋있는 애였잖아? 아니 미쳤나. 말 안 되네 진짜.
맛있다. 아니, 결말을 피할 수 없다 해도 나에게는 여전히 거부할 권리가 있어. 월장석 금빛까지도 다 자랐어. 이제 누구에게도
오, 활 댄다, 활 댄다. <gasps> 와우!
난 인도받지 않을 거야. 내 화살이 닿는 곳이 과녁이 중심이니까!
와, 발로 전신으로 활 쏘는 거 보소. 와! 오. 와, 아니 발 가지고 활 쏘는 거 개 간지네. 어. <laughs> 미쳤나.
말했죠? 그 결말을 제가 바꾸겠다고.
어, 눈물 나. 어떡해. <laughs> 아, 유노 독샷 찍고 싶은데? 아, 랑자야 좀 꺼져봐. 아, 랑자야 좀 꺼져! 아이씨! 랑자 어떻게 없애? 오, 유노야 여기 좀 봐. 유노야 여기 좀 봐봐. 고개 좀만 내려볼까? 내가 올라갈게. 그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옆을 보지 마봐. 오, 완전 바탕화면인데? <laughs> 카메라.
에?
와, 미친. 아.
와, 뻥 지린다. <laughs> 와, 미쳤나봐. 아, 나 너무, 와, 돌았나봐.
레비아탄, 이 속박을 받아들이세요. 모두의 마음이 만들어낸 소원을!
어? 아브락사스요?
땅속의 흑조를 흡수하려 하고 있어.
제가 몸에서 보석을 분리할게요.
나머지 내가 할게.
와. 오. 와.
의인, 그 등불을 높이 밝혀주십시오.
필리포. 이건 진짜 필리포다.
이 안에는 나폴리 2세부터 이어진 수도의 수사들의 의지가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대구로 게임즈 미쳤다.
그리고 저의 결의와 속죄까지도 이 밝은 빛으로 마지막 어둠을 몰아내 주십시오. 리나시타는 반드시 새로운 새벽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.
<laughs> 와, 눈물 나. 진짜 말 안 된다. 와, 진짜 말 안 된다. 뭐냐 이거. 아, 그냥 감동 그 자체네. 미친 게임. 씨. 와. 아, 아니 그냥 리나시타 어셈블이 내 심장을 너무 뛰게 했어. 명벤져스 진짜 개지렸다. 마지막 장면 진짜 다시 보고 싶다. 파수인 스토리 굉장히 기대했는데 내가 파수인에게 초반에 공감을 못한 게 진짜 이거 나 할 말 많아.